아, 풍. 야, 뭐야. 근데 등에 또 뭐야? 난 등에 이런 거 매지 않았었는데. 어, 뭐야, 뭐가 떴는데? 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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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오케이, let's go. Let's go. 일단 탐험을 해야 되는데. 일단 탐험을 해야 되는데, 어디 있지? 우와! 아, 누구야? 이 누구야? 내 이름은 사탄크래프트라는 세계에서 내가 왔다 이런 말이야. 그래. 니는 나한테 맞아야겠군. 등에서 화살 발사. 얼마나 빠르길래. 네, 난 순간이동! 왜 순간이동? 겁나 빠르네. 일단 근데 또 위에, 또 위에. 왜 위에 또. 근데 왜 위에. 예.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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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에헤, 달리는 거 겁나 좋아. 투명 화살 발사. 어, 무슨, 아! 전설에 한 번만 딱 할 수 있는 활갑옷 기술인데, 아니, 누가 하는 거야? 저 유저인가? 오랜만에 유저가 왔군. 유저 hi. Hi, 어, hi. 니 누구야? 정체를 밝혀라. 내 이름은 피닉스. 그래, 피닉스? 참 특이하고, 참 특이하고, 너 내 동료가 돼야 좋다. 근데 키가, 아우, 너무 좁으네. 일단 실수했어. 나보다 크네. 나보다 크네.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저 로봇 왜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폐기된 거야? 아니, 전설의 구슬이, 블랙 구슬이라는 것을 얻어야 할 수 있지. 근데 나 블랙 구슬이 있어. 던질까? 던진다. 안녕.
다음, 로봇 부활. 동료 3명, 동료를 구했다! 채팅창에 떴습니다. 채팅창 떴음. 채팅창 보세요. 채팅창 보세요. 새로운 피닉스님이랑 타카메님이 이 로봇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3명의 동료를 얻어버렸습니다. 마지막 동료는 암살자입니다. 가라고 할 뻔. 왕고수입니다. 고인물을 찾아 하세요. 좋아. 좋았어. 그리고 이제 그러면 탈 수도 있습니다. 탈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래. 망가져버렸네. 펫으로 완료됐습니다. 탑승할 수 있다고? 탑승. 탑승 완료. 오, 축하해. 축하해. 근데 왜 나는 변신을 못해? 진짜? 왜냐면 이게 한 레벨이 한 20대면 할 수 있거든. 뭐야? 마인크래프트는 레벨이 없다고 했는데 여기에는 레벨이 있네. 그래, 여기는 레벨이 있어. 나무 캐면 1레벨, 철 캐면 10레벨, 엔더 드래곤 잡으면 100레벨 이거든. 진짜? 이런 꿀팁이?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부활이 다 돼. 난 이제 배터리가 무한이라 가지고 이제 이건 필요 없어도 돼. 증발해버려라. 짝! 짝! 구슬이 증발해버렸습니다. 와, 구슬이 증발했는데. 어떡해. 괜찮아. 난 부활하면 한 번밖에 부활하면 무한이거든. 죽지도 못해. 그래. 그래. 동료들 출발! 출발! 새로운 녀석인가? 재밌겠군요. 재밌겠군. 자, 일단 가자. 변신, 신타, 어서 타, 좋아.
으악. 아이, 넘어졌네. 아이고, 넘어졌네. 으악. 오, 재밌겠군. 일단 모험을 하러 가자. 나 변신 한 번만 하면 못하거든. 그래. 진짜? 그래. 난 그래서 자동차로 모습으로 계속 있어야 돼. 오케이. 일단 우리 레벨을 높이자. 좋았어. 좋았어. 그리고 잠시 후. 일단 우리 레벨을 높이자. 와! 아, 레벨을 높였다! 일단 레벨을 높이자. 아이, 잠깐만, 또 했잖아. 그래. 그래, 방금 전에, 방금 딱 레벨을 높이자라고 했잖아. 아, 말실수. 아, 그래. 개콜. 오케이. 일단 타자. 뭐야, 발이 빠졌. 뭐야, 발이 결합할 수 있어. 일단 빨리 가자. 으악. 으악, 사고 나서 머리 다침. 다침. <gasps> 에이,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 몰라. 우리 일단 얘를 신고 가자. 오케이. 신고 가는 중, 띠띠띠리띠띠띠띠띠띠. 잠시 후. 간다. 아, 공격, 공격. 으악, 팔, 으악, 팔이 공격, 뭐야, 뭐가 한 것 같, 뭐야, 공격 위반이라고 했는데, 에이, 에이, 몰라. 에이, 몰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공격 위험, 미사일 발사. 팔 빼버리기. 머리, 간다. 머리에 총 발사. 으악. 으악. 잠시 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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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은 누구길래 아직도 왜 이렇게 죽어있지? 왜 이렇게 죽어있는데? 뭐야, 깨어났네? 뭐야, 깨어났네? 네, 뭐야? 뭐야, 나 이렇게 왜 끌고 다니는 거야? 네가 기절했잖아. 네가 이거 탈 때 넘어져가지고 기절했잖아. 일단 집으로 가자.
엔더, 그리고 집에 온 뒤 엔더로 가는 순간. 아니, 네더월드라면서 엔더월드 간다면서. 그래, 엔더월드 갈 건데 너무 힘들어. 1972년 후. 어, 드디어 왔다. 가자. 로딩 중! 로딩 중! 진짜 어떤 손이 집어더니 너 비밀의 공간으로 가졌다. 모든 죽은 유저들, 죽은 유저들. 아직도 피닉스, 타카맨, 맨, 탱크봇은 아직도 로딩하고 있는데. 잡아, 잡아, 야! 야, 근데 우리 어떡하지? 그래. 그래, 잡아주마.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에서 쏘고 들어가고 있어. 안 돼. 강나 네더라이트. 안 돼. 내가 이렇게 당하다니. 와, 우리 여기가 니네 실제 세상이구나. 그래, 맞아. 어, 그래. 여기 다른 유저들이, 죽은 유저들도 여기 있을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겠지. 죽으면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 수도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진짜야. 어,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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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슬은 물리쳐야 되잖아. 사슬은 물리쳐야 되잖아. 물론 사슬을 못 물리쳤잖아. 그건 맞아. 사슬을 물리쳐야 되는데. 하지만 우리는 해냈어. 사슬은 그러면, 사슬은 지면 사슬은 우리 세계, 우리가 했던 피닉크래프트 세상에서 이기면 사라진다는 소문이 있어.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맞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나는 지금 피규어에서 계속.